세 번째 끝으로는 그래도 우리 주민들입니다. 우리 주민들이 16년 동안 자유한국당 오래 했는데 너희들한테도 한번 기회를 줄 테니까 열심히 해보라고 하는 그 준비된 마음이 있었기에 우리는 이렇게 압도적으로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민주당 예뻐서 준 거 아닙니다. 류경기 후보가 무조건 다 좋다고 해서 찍어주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번에는 한번 바꿔서 동네 제대로 바꿔봐라, 발전시켜봐라 라고 하는 우리 주민들의 그 현명하고 지혜로운 선택, 이게 우리로서는 가장 고맙고 큰 감사할 일이었습니다. 이걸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딱 이 말씀 하나만 더 추가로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아침 출근하는 우리 주민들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 그동안 시끄러운데 이제 선거 끝났구나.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이겼더라. 이렇게만 생각을 하시겠습니까? 민주당에게 이렇게 무서울 정도로 우리가 힘을 실어줬으니까 니들 제대로 해야 된다 라고 하는 저는 무언의 명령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신들에게 이렇게 한꺼번에 힘을 실어준 만큼 대통령한테도 힘이 되고 이 정부도 성공시키면서 우리 먹고 사는 문제부터 지역의 발전까지 책임져 달라고 하는 준엄한 명령을 우리에게 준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무겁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우리가 그냥 여기에서 자만하고 오랜만에 바꿨으니까 우리 마음대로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해서는 결코 큰 코 다칠 일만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해단식을 기점으로 더 무겁고 더 겸손하고 더 치열하게 우리 주민들을 비하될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저것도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이제 후보가 자기의 철학과 자기의 구상과 자기의 준비, 자기 실력을 가지고 구정을 펼칠 수 있게끔 우리가 도와주는 길은 이래저래 우리가 너무나 간섭하지 않는 것, 너무 개입하지 않는 겁니다. 후보는 충분히 우리가 그동안 봐왔던 것처럼 그런 준비가 되어 있고 실력이 갖춰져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그동안 내가 도와준 만큼 뭘 좀 더 나에게도 왜 안 도와주냐, 나를 안 챙기냐라고 하는 그런 섭섭한 마음들이, 서운한 마음들이 자칫 잘못하면 생기기 마련인데 그거 절대 금물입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그 선거 6개월 과정을 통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다시 태어나는 그런 느낌입니다. 저는 평생 공무원 생활을 해왔는데요. 지난 연말부터 선거에 출마할 것이냐에 대한 고민을 깊이 하는 시간부터 시작해서 한 6개월여가 지금 지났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기간은 비록 6개월이었지만 지난 32년간 공무원 생활을 해왔던 기간 내에 맞먹는 그런 깊은 고민과 또 경험을 했던 참으로 소중한 기간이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저를 이 자리까지 이끌어주신 여기 계신 모든 우리 존경하는 고문님들, 당원님들, 또 주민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밤에 저희가 그 당선이 거의 유력한 그런 시간에 늦은 시간이었습니다만은 저희가 그 당선의 기쁨을 같이 누렸습니다. 오늘은 이게 차분한 그 정리하는 시간이긴 한데요. 다시 한번 우리의 그 열기를 담아서 오늘 그 같이 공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그 지방선거의 승리, 저를 구청장으로 선택해 주시고 또 시의원님들, 구의원님들 압도적으로 민주당을 지지해 주신 주민 여러분들의 성원에 정말 가슴 깊이 감사와 또 다른 또 책임감을 느끼면서 지금 이 시간까지는 오늘 해단식입니다. 그래서 우선 그동안 우리가 지난 16년간 가슴에 담아왔던 그런 당원님들 표현에 의하면 16년의 한이라고 합니다. 16년의 염원을 저희가 이번에 압도적인 지지를 통해서 푸는 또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을 빌려서 저는 저희가 한번 구호를 한번 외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민주당의 16년의 한, 중랑의 새로운 그 세계를 향한 그 새로운 출발, 이걸 담아서 첫 번째는 민주당 만세, 두 번째는 중랑구 만세를 한번 외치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민주당 만세를 한번 외치시면서 그동안 쌓였던 민주당의 16년의 한, 이 시간에 해단식을 통해서 이제 툴툴 털어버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 만세를 제가 민주당을 외치면 만세를 세 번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쌓인 가슴에 맺힌 한 확실하게 풀어주시기를 건의드립니다. 외치겠습니다. 민주당! 만세! 민주당! 감사합니다. 그동안 쌓인 한이 너무 많아서 약간 맞질 않았는데요. 확실히 풀어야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확실히 풀고 가야 됩니다. 이걸로 끝내야 됩니다. 이제. 그래서 다시 민주당 하겠습니다. 그럼 만세를 세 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번에 확실히 풀읍시다. 민주당! 그리고 이제는 새로운 그 출발을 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새로운 중랑, 정말 중랑다운 중랑, 얼마나 우리가 외쳐왔습니까? 이제 이 시간 이후로 정말로 새로운 중랑, 활기찬 중랑을 만들어가는 출발에 서 있습니다. 그 중랑구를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중랑구를 외치겠습니다. 제가 중랑구 하면 만세를 세 번 해주시기를 감히 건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가겠습니다. 중랑구!
지난 6개월간 그 주민의 우리 존경하는 중랑구민의 염원을 담아서 우리가 한 분 한 분의 그 선거운동의 뜻을 선거대 본부를 통해서 우리가 조직하고 실행해 왔습니다. 이 힘이 오늘의 영광스러운 승리를 가져왔다고 저는 확신하고요. 이제는 또 다른 출발하는 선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선거본부를 이게 해단하는 소중한 시간에 우리가 같이 고민하고 서로 논의하고 머리를 맞대고 땀과 눈물을 흘렸던 이 해단식에 같이 해주셨던 분들의 한 분 한 분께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동안 6개월의 기간이 이 승리의 순간, 이 순간이 올 때까지 정말 많은 분들의 지혜와 땀과 정성이 뭉쳐서 이렇게 16년의 한을 푸는 이 영광의 자리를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 온 진심을 담아서 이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 선대본부에 해단하는 시간입니다. 이제 앞으로 민주당에 대한 이 지지를 보내주신 주민 여러분들의 뜻이 무엇인가를 또 생각하는 시간입니다. 오전에 2시간 동안 유세차를 다시 타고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 주민 여러분들께서 제 느낌으로는 거의 전부가 제 보는 분들마다 손을 흔들어 주셨습니다. 선거 전에 유세할 때하고는 또 다른 장면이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당신들이 선출이 됐으니 이제는 한번 잘해봐라. 한번 지켜보겠다. 그런 마음에서 다 손을 흔들어 주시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감개무량한 장면이었습니다. 한편으로 이 마음을 우리가 어떻게 실현할까? 어떻게 담아낼까? 그 고민을 한편으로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야말로 민주당이 왜 구청장을 시켜달라고 했는지, 민주당이 왜 시의원 구의원이 돼야 된다고 했는지 우리가 성과로서 실력으로 보여줘야 될 시간이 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중랑은 참으로 좋은 기회가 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라다운 나라를 만드는 문재인 정부가 있습니다. 서울혁명 10년을 이끌어가는 박원순 서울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랑이 자랑하는 서영교, 박홍근 국회의원 두 분이 계십니다. 여기에 이번에 6.13 지방선거를 통해서 구청장, 시의원, 구의원까지 짝을 완전히 맞춰줬습니다. 이 팀으로 못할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야말로 여기 모여주신 지도자님들, 41만 주민 여러분들의 뜻을 담아서 정말 저를 버리고 오직 중랑구의 미래와 새로운 중랑을 향해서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서 다음에 제일 어긋나지 않게 하겠습니다. 경례.
자, 여기 한번 봐주세요. 여기 한번 봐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